네, 안녕하십니까. 신준입니다. 어, 제가 앞서서 너무 설레발로 혹시 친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참 제가 골프를 치면서 어, 공부도 많이 해- 하고 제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다른 전공도 해보고 뭐 모션 역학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부학이라고 하죠.
네.
해부학하고 근데 피트니스도 여러 개를 해봤는데 하면서 이제 꼭 알아야 될 사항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스윙하실 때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가지고 어, 일반적으로 레슨을 하면 거의 한 번에 고쳐지는 거예요.
어, 진짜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있는데 그거를 제가 너무 다 소개를 하면 저는 먹고 살 게 없잖아요.
음. <laughs>
그런데 오늘 어, 여러분들께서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 관심도 많이 가져주셔서 보답하는 뜻으로 제 나름대로 어, 그걸 오늘 하기로 했어요.
와, 좋습니다.
와,
예.
벌써부터 정말 기대가 되고 심프로님 뻥 아니죠?
그러니까 네.
이런 댓글이 있는데 어, 기대가, 네, 기대가 크신 것 같아요.
<laughs> 뻥 아니고요. 진짜입니다.
네.
진짜입니다. 자, 어, 백스윙을 하면은 오른팔이 조금 펴지면 좋죠. 근데 너무 많이 접히면 좋지 않고요. 한 이 정도, 뭐 구십 도 괜찮고요. 구십 도보다 조금 작아도 뭐 그래도 괜찮고 조금 넓어도 좋아요. 근데 문제는 이 펴져라 오른팔에 팔은 펴지는데 턴하고 턴 방향도 맞아야 되고 클럽에서 나가는 방향도 맞아야 되고 이게 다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하시는 전형적인 모션이 있어요. 제가 측면하고 정면하고 좀 같이 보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촬영을 해보신 분이라면은 측면에서 보시면은 딱 이러실 거예요. 자, 백스윙 나갑니다. 나가면 딱 이래요.
아.
네, 많이들 있으시죠.
나가면 이게 그냥 이래요. 이래 이쪽.
그러니까 뒤로 빠진다는 표현을 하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진짜 이 삼 대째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삼 대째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안 되는 부분이죠.
네. 그렇죠. 골프를 평생 하시고 돌아가시면서 아들아, 너는 이거 꼭 좀 고쳐라. 근데 이거, 이거 오늘 진짜로 고쳐져요. 한 번에 고쳐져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아.
자, 이렇게 되고 백스윙에서 이렇게 되면 가장 큰 문제가 오른팔이 바로 접혀요.
음, 그렇네요.
바로 접혀가지고 이 스윙이 어떻게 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걸 들어 올려야 돼요. 턴 전혀 하지 못하고. 자, 오늘 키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이 조건만 성립시켜 주시면은 정상적인 스윙, 그러니까 저 보시면은요, 스윙이 약간 이런 모션이죠.
음.
자, 이걸 원하시는 거거든요. 이걸.
머리도 많이 움직이지 않고, 자, 측면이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네.
머리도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제가 거의 중앙에 있고 뭐 여기도 잘 접히고, 이게 한꺼번에 되려면 이 조건이 성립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조건이 사실 너무 쉬워요.
어떤 조건일까요?
너무 쉬운데 어, 이게 레슨이 안 나갔죠. 예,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은데 그분들도 이거 가지고 이제 먹고 사시는데 쓰신 것 같아.
네. 아, 너무 뜸들이시는데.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클럽 헤드가 백스윙을 하시면 이쪽으로 가시죠. 근데 이쪽으로 빼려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안 계세요. 대부분 다 보면 이렇게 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저도 레슨 많이 했잖아요. 그죠? 다른 분도 많이 해서 클럽 헤드가 손 아래로 지나가지 않고 손 위로 좀 이렇게 가게 하세요 하고 이걸 뭐 이걸 내리세요 그러는데 이게 왜 안 되냐 하면은 바로 왼쪽 어깨 때문에 그래요.
음. 아, 왼쪽 어깨요?
왼쪽 어깨 때문에 그래요.
네.
자, 왼쪽 어깨가 두 가지로 생각하셔야 돼요. 한 가지는 제가 이렇게 서 있죠. 한번 서보세요. 딱 서셔가지고 어깨를 이렇게 올려보세요.
네. 어.
내려보세요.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자, 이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스윙할 때.
아, 이걸 하면 안
음,
이걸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된다고요?
이렇게.
예, 근데 백스윙 할 때 이걸 해요.
네.
네.
누가 많이 하시냐면은 딱 장새별 아나운서 같이 약간 힘이 좀 없으신 분들,
아. 네네.
음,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 대부분 보면은 클럽을 들어올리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또 제가 또 당첨됐네요. 네.
클럽을 들어올리려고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음.
클럽을 힘이 없으니까 들어올리려고. 근데 이렇게 들어올리시면은 스윙이 그냥 다 망가져 버려요.
아.
근데 이거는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백스윙이 나갈 때 비밀이 이겁니다. 자, 이렇게 오느냐 이렇게 가느냐는 제 왼 어깨가 백스윙을 시작할 당시에 밑으로 내리느냐 드느냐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왼쪽 어깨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들었어요. 헤드는 뒤로 가네요.
자, 왼쪽 어깨를 내려보겠습니다.
어, 헤드가 위로 올라가요.
어,
네, 왼쪽 어깨를 내리면서 이걸 뒤로 빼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더 힘들어 보이네요, 그게.
이, 이, 이렇게는 하려면 너무 힘들고, 왼쪽 어깨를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요, 이렇게 클럽 헤드가 정상 방향으로 빠져요. 클럽 헤드가 이렇게밖에 안 빠져요. 클럽 헤드를 이렇게 들고 싶은데 왼쪽 어깨를 드는 분이 아마추어 여러분들 중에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왼쪽 어깨를 백스윙 딱 나갈 때 보면 이걸 살짝 들어요.
네.
들어요. 스, 서기도, 일어서기도 하시고, 하여튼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는 거죠. 위로 올라가는 것 때문에 이게 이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런 분도 계세요. 왼쪽 분을, 왼쪽 어깨를 들어 올리긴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걸 억지로 이렇게 맞추세요.
음.
왼쪽 어깨를 올리면서 이걸 억지로 맞추세요. 그러면 이 경우는 스윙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리고 힘을 쓸 때에, 자, 여러분, 골프 스윙은 굉장히 특별한 방식의 스윙 턴을 해요. 그냥 횡방향으로 도는 게 아니고 어떤 식으로 턴을 하냐 하면은 힘을 이렇게 써요. 힘을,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게 있어요. 옆 구부리, 옆 구부리기죠. 이거 전문 용어는 side bend라고 하는데 side bend의 힘으로 볼을 치는 거예요.
네.
그게 약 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Side bend를 가지고 턴이 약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발생해야 돼요.
아. 어.
Side bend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제가 지금 좀 심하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자, 왼쪽 어깨를 올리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왼쪽 어깨가 올리면 왼쪽 다리가 펴지겠죠.
그렇죠.
근데 왼쪽 어깨를 올리지 않고 이렇게 돌게 되면 왼쪽 무릎이 이렇게 굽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임팩을 하시는 거예요. 선수들이 보면 이렇게 왼쪽 다리도 펴지죠. 그리고 제가 뭐 척골 쪽으로 이렇게 내리라고 했죠. 이것도 손이 떠야 되거든요. 손이 떠야 되는데 뜨려면 이쪽이 이렇게 펴져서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어깨가 올라가야 돼요.
음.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서 힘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이상하거든요. 근데 제가 심하게 한번 해볼게요. 볼도 잘 못 맞출 거예요. 자, 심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그죠?
어.
자, 볼도 못 맞췄어요. 자, 괜찮아요. 자, 요렇게 몇 번 해보는 거예요. 자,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자, 요렇게 몇 번 해봅니다. 처음에는 저도 좀 못 맞추잖아요. 괜찮아요. 한 두세 번 하고 나면 왼쪽 어깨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제 볼이 좀 살짝 살짝 맞기 시작해요.
음.
자, 그 다음에 몇 번 쳐봅니다. 이렇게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자, 이제 볼이 점점 맞아요. 왼쪽 어깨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 클럽 헤드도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확 풀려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하면서. 근데 이렇게 하면은 손목을 그냥 강제로 풀어야 돼요. 제가 왼쪽 어깨를 내렸다 올렸다 해볼게요. 내렸다가 올렸다가.
와, good shot.
어, good shot.
근데 이거는 스윙이 거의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와, 백팔십 미터예요.
내가 풀리는 것도 자동으로 풀리고, 그냥 힘을 어, 이걸 해보신 분들 하시는 말이 이거예요.
네.
볼이 자동으로 쳐지네?
음.
내가 강제로 뭘 하지 않아도? 왜냐하면 이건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는 거죠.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니까 그냥 막 풀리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내렸다가, 제가 좀 과도하게 하고 있는데요. 내렸다가 올렸다가.
Good shot.
Good shot.
네.
와, 거리가 이제는 백팔십오 미터 넘어서 지금 백구십 미터 넘은 거 맞습니까?
어. 어.
예, 아까
몇 번 아이언인가요?
지금 육 번 아이언이실 거예요.
<gasps> 와.
그 리허설 가지고 리허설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더 멀리 더 멀리 치다 보니까 이백십오 미터 가더라고요.
와.
이백십오 미터까지요?
예.
아까도 저도 진짜 스크린이 뚫리는 줄 알았어요. 연습하실 때.
좀 세게 때렸거든요. 근데 보여드리려고 이게 내렸다 올렸다 하면 이게 힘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걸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이렇게 돌리시니까 그냥 어깨가 평행으로 도는 거죠.
네. 음.
이러, 이렇게 해가지고는 로우 훅으로 굴러가는 볼은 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볼이 정확하게 잘 뜨고 하는 볼은 치기 어려워요. 그리고 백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가 내려가야 takeaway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요.
음.
내려가면 이렇게 나오고 우측에서 촬영 한번 해보시면 돼요. 우측에 전화기 놓으시고 촬영하시고 왼쪽 어깨 이렇게 한번 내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던 거를 이거 한번 고쳐보려고 막 맨날 이렇게 안 되셨죠? 왜 안 되냐면 왼쪽 어깨가 내려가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한 번 더 쳐볼까요?
네.
자, 왼쪽 어깨를 쭉 내리고.
Good shot.
샷.
신준 프로, 지금 왼쪽 어깨를 신경 써서 샷을 하고 계신데 눈앞에 있지만 믿기 힘들 정도로 거리도 많이 나고 진짜, 어, 파워가 많이 실리는데요.
네.
지금 보면 에스엠님께서 왼쪽 어깨를 내리면 그러면 상하 회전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셨거든요.
어, 상하 회전이라고 하면 뭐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희가 근육을 사용을 할 때 근육을 이렇게 찌그러뜨렸다가 이렇게 찌그러뜨렸다 하면서 볼을 치는 힘을 쓰는 거거든요. 이 힘이 거의 육십 퍼센트예요. 도는 힘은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아.
그리고 팔도 팔이 이렇게 했다가 풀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원심력이 생겨서 풀리는데 이거는 원심력으로 풀린 건 아니죠. 강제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풀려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턴만 조금 깊이 넣어 주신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샷.
샷.
이 볼이 왜 이렇게 똑바로 가요?
<laughs>
진짜 너무 심하게 똑바로 가네요.
너무 심하게.
그럼 지금, 지금 질문 주신 상하 회전이 되는 그 느낌도 맞게 이해를 하신 거죠?
네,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상해요.
예.
이렇게 무슨 볼 치냐, 뭐 뿍뿍이도 아니고.
그럼 오히려, 네.
근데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내렸다, 이렇게 힘을 써요. 그럼 이렇게 힘이 써져요. 다운 스윙 할 때 볼을 때릴 때. 자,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제가 심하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때 저도 볼 못 맞췄잖아요. 그죠? 그걸 몇 번 하면 돼요. 몇 번 하시다가 보면 이렇게 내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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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걸 내렸다가 살짝 더 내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내렸다가 살짝 더 내렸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
내렸다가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살짝 더 내렸다가 내려, 올라가는 겁니다. 한 번 더 쳐볼까요?
Good shot. 이대로 필드 지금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시합을 떼야 되나요? 자,
예전에 신준 프로가 얘기했던 그 프로 선수들이 거의 앉았다 일어나는 느낌으로 잘 치는 선수들이, 선수들이 그렇게 한다는 게 지금 왼쪽 어깨하고도 좀 관련이 있는 건가요?
어, 맞아요. 앉아지려면 왼쪽 어깨가 내려가야 돼요.
음.
왼쪽 어깨가 백스윙을 시작할 때 뜨기 때문에 모든 단추가 다 헝클어진 거예요. 시작할 때. 왼쪽 어깨를 올리는, 올리면서 볼을 잘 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측정을 해봤을 때 제 왼쪽 어깨 있죠. 이 어깨가, 어깨가 여러분들은 보통 어떻게 어깨가 서지냐면 어깨가 제 왼쪽 어깨를 보세요. 어깨가 저 위 화면을 보시면 제 손이 이렇게 있잖아요. 제 손이 여기 어깨가 어깨 위에 제 손가락이 이렇게 있다가 여기에서 어깨가 이쪽으로 앞으로 나왔다가 뒤로 이렇게 가요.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뒤쪽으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죠.
네.
그런데 볼을 잘 치는 사람, 전형적으로 스트라이커 이렇게 정상으로 나가는 사람 왼쪽 어떻게 왼쪽 어깨 이렇게 움직여요. 이쪽으로 왔다가 이렇게 가요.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죠. 저 방향으로 왼쪽 어깨가 이 방향으로 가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정상이고 좋은 거고, 왼쪽 어깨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면 나쁜 거예요. 보세요. 왼쪽 어깨가 좋지 않은 경우
아.
이렇게 되는 거죠. 왼쪽 어깨가 저쪽 갔다가 이렇게 들어오고, 좋은 경우는 왼쪽 어깨가 이렇게 갔다가 저쪽으로 나가요. 보세요.
네. 아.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그러니까 좀
왼쪽 어깨가 좀 이렇게 저쪽으로 나가고, 좋지 않은 턴은 이쪽으로 나가요.
네.
뒤로. 턴을 하기 위해서 왼쪽을 뒤로 빼는 거죠. 그런데 턴은요, 어, 왼쪽 어깨는 여기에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왼쪽 어깨 이렇게 오잖아요. 오는데 이, 이, 이만큼 얼마나 멀리 왔냐 하는 게 생기겠죠. 근데 전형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은 이게 거리가 짧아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쪽으로 가거든요. 뒤로 돌면서. 그래서 조금밖에 안 가는데 볼을 잘 치는 선수들은 왼쪽 어깨가 이쪽으로 가는 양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한번 해볼게요. 이건 뒤로 가는 거고 저는 저쪽으로 가요.
아.
보세요.
네.
클럽 이게 저쪽으로 나가면 사선으로 이렇게 어깨가 움직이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음.
제가 예전에 다운스윙을 할 때 우측 어깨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죠. 백스윙을 할 때는 왼쪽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오른쪽 어깨가 비켜주기 때문에 정상 턴인 거예요. 왼쪽 어깨는 저쪽으로 가는데
네.
저 이상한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저는 왼쪽 어깨를 이렇게 움직인 거거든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네.
음.
왼쪽 방향, 왼, 저쪽 방향으로 왼쪽 어깨를 움직이면서 왼쪽 어깨를 내리시는 거예요. 왼쪽 어깨를 내리면서 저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왼쪽 어깨를 내리면서 이렇게 왼쪽 어깨를 내리면서
네. 자.
샤.
지금 실시간으로 질문 주셨는데요. 준희님께서 이렇게 치면 탑볼이 많이 날 것 같은데 어떤 점을 좀 유의하면 좋을지 물어보셨어요.
어, 탑볼이 나는 이유는 이거예요. 이렇게 깊이 들어가게 되면 왼쪽 어깨가 사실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탑볼이 안 나고 오히려 더 깊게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깊게 안 맞고 이렇게 떠맞는 거는 왼쪽 어깨를 내리, 첫째는 안 내렸을 공산이 크고, 두 번째는 내렸다가 너무 빨리 드는 거예요.
음.
내리셨다가 살짝 내렸다가 올리면 돼요. 그러면 해보시면 클럽 헤드가 굉장히 세게 풀려요. 막 풀려요. 그냥 얘가 알아서.
네.
알아서 그냥 막 풀려요. 자동으로. 제가 뭐 팔로 볼을 때려야 되겠다 그런,
<gasps>
그런 생각도 크게 뭐 할 필요도 없어요.
네.
그냥 이게, 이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퉁 하면서 볼을 때려버리는 거죠. 이렇게 퉁. 이번엔 백구십사 미터 같네요.
그렇네요.
치다 보면 이백 미터 하면 가겠죠.
<laughs>
자, 왼쪽 어깨가 움직이는 게 백스윙에서는 완전 main key point입니다.
음.
왼쪽 어깨가 이렇게 정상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으면은 어, 어디서든지 분명히 탈이 나게 돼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드릴 때 완곡한 어법을 거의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굉장히 완곡한 어법을 쓸 수 있어요. 이건 딱 이거예요. 왼쪽 어깨를 들어가지고 정상으로 나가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왼쪽 어깨는 백스윙 할 때 무조건 내리셔야 돼요. 시작할 때 내리셔야 돼요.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내리, 내리시면 안 되고 백스윙을 시작할 때 이렇게 내리셔야 돼요. 왼쪽 어깨가 내리면 손이 떨어지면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요. 왼쪽 어깨를 내리면. 내리고 왼쪽 어깨가 진행하는 방향은 저쪽이에요. 그러니까 바깥쪽이죠.
네.
이 뒤쪽이 아니고 왼쪽 어깨를 턴을 주려고 이렇게 돌기 때문에 왼쪽 어깨를 아무리 내린다고 해도 턴을 왼쪽 어깨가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턴을 줘버리면 이게 이쪽으로 빠진다고요. 안쪽으로. 이쪽으로 빼려고 해서 빼는 게 아니라 어깨를 이렇게 쓰니까 이거 뒤로 빠지는 거예요.
음.
뒤로 빠져버리면 이게 탁 접혀버려요.
네.
오른팔이. 그러면 오른팔 아크가 굉장히 작아지는 거죠. 왼팔 아크가 이렇게 쭉 커지는, 커진다는 거는 왼쪽 어깨가 이렇게 쭉 들어간 거 이쪽으로. 이쪽 아니고요. 뒤쪽 아니고 옆쪽 약간 이쪽 방향으로 왼쪽 어깨가 쭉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션입니다.
네.
그럼 왼쪽 어깨가 깊어졌으니까 팔이 길었잖아요. 팔 길이가 길게 남으니까 오른팔 얹어봐야 이렇게 큰 아크의 스윙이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이쪽 방향이에요. 이 방향 아니고. 자, 두 개 엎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어깨를 내리고 왼쪽 어깨가 이쪽으로 쭉 들어가는 거죠.
Good shot.
자, 그리고 세 번째. 어, 이 세 번째는 잘 되시는 분도 있고 굳이 잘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잘 되시면 좋고 굳이 잘 안 되시더라도 볼 치는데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첫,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거예요.
네. 두 번째 정리해 주셨을 때, 그러니까 그 지금 슈퍼루키님께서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 쪽으로 가는 방향 맞나요?
자, 세. 네. 어, 오른쪽 발보다 훨씬 저쪽이에요.
하셨거든요. 아, 더 바깥쪽, 앞쪽.
어, 스윙을 할 때는 뭐 하시는 분마다 느낌이 다르시겠지만 오른쪽 발 쪽으로 가면 이, 이렇게 이쪽으로 와야 되거든요. 느낌상으로 본다면 이쯤 돼요.
아.
여기 저기를 향해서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약간 사선 방향이죠. 이 방향으로 거의 한 이쯤? 이쯤 돼요. 여기에다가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 자, 드라이버를 치시고 뭐 샷을 하실 때 보면 인아웃을 하잖아요. 저희는 어깨가 여기서 저쪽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나갔다가 다운스윙 하면은 바로 어깨가 좌측으로 돌거든요. 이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쪽으로 좌측으로 바로 돌 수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해 놓으시면 이걸 다시 이쪽으로 돌, 돌렸다가 돌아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안 돌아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인아웃을 치실 때 보통 이게 몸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안 돌아지고. 왜냐하면 이걸 이렇게 빼면 이쪽으로 뺐으니까 어깨를 그냥 바로 좌측으로 빠지면 되는데 이게 바로 좌측으로 못 빼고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걸 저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돌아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드로우가 안 되고 푸시가 된다든지 아니면 뭐 그렇게 되겠죠.
아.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인아웃을 하려고 이, 이, 막 이런 모션이 돼요. 인아웃이라도 이렇게 인아웃을 하는 게 아니라 어깨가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 이쪽에서 좌측으로 나는 돌잖아요. 좌측으로 돌면서 인아웃을 줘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힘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스윙을 할 때 왼 어깨의 방향은 아주 중요합니다.
네.
발 아니고요. 한 이쯤 돼요.
네.
어, 좋은 레슨 보는데 좋아요 꽉꽉 누르고 어, 감사합니다.
맞아요. 지금 네, 고민하는 부분 있는데 꼭 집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자, 네, 자, 세 번째는 깊이 이야기인데요.
네.
자, 멀리라는 건 손이 어드레스 할 때 여기 있잖아요. 이 지점이고, 백스윙이 올라가면 손이 조금 뒤로 가겠죠?
음.
앞쪽으로 가지는 않을 테고. 근데 손이 애초에 어드레스 때 여기 있었고 백스윙을 하면은 손이 한 이 정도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얼마나 뒤로 멀리 갈 거냐 그 얘기인데, 요렇게 이게 어, 너무 멀어도 안 좋고 너무 가까워도 안 좋겠지만, 적당한 게 좋겠지만, 아마추어 여러분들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게 대부분 짧아서 문제예요. 멀지 않아서. 그러니까 이게 가급적 멀리 해주, 벌려주셔야 돼요. 이거를 저쪽으로. 저쪽으로 많이 벌려주시면 팔이 펴지는 것이고, 이게 안 벌어, 이게 뒤로 안 멀어지면 이게 팔이 이렇게 접혀요. 한번 볼까요? 이게 이렇게 되면 이게 접혀요. 이런 식으로 접히고, 팔이 이렇게 갔다가 팔이 저 뒤쪽으로 빠지면 왼쪽 팔이 이렇게 펴져요. 뒤로 빠지게 되면. 그러니까 제 어깨보다 약간 더 뒤쪽까지 손이 빠지면 가장 이상적으로 저희가 좋다고 하는 스윙은 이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갔다가 왼쪽 어깨 내리면 이렇게 갔다가 이게 뒤로 빠져서 손이 제 어깨보다 뒤에 있죠. 뒤에 있어서 내려올 때 어깨보다 살짝 낮게 들어오면 가장 이상적인 스윙이라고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아, 진짜 너무 빨리 말해 숨이 찬데요.
<laughs>
자, 그 정리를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 백스윙을 할 때는 어떤 특정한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 메커니즘이 발생을 하려면은 그 메커니즘의 키를 쥐고 있는 것이 바로 왼쪽 어깨입니다. 왼쪽 어깨를 어느 방향으로 어떤 식으로 썼느냐에 따라서 내가 스윙의 크기도 정해지고 첫 단추를 잘 끼웠나 못 끼웠나에 의해서 제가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모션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다 전형적으로 결정이 나는데요. 백스윙을 나갈 때 왼쪽 어깨가 바로 내리셔야 돼요. 바로 내리시고 바로 내리되 이걸 뒤로 갖고 가는 게 턴을 주는 게 아니라 왼쪽 어깨가 이쪽으로 가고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 이게 턴이에요. 이걸 통으로 이렇게 돌리시는 게 턴이 아니고, 그러니까 왼쪽 어깨를 이렇게 내리시면서 저쪽으로 깊게 넣으시는 거예요. 왼쪽 어깨를 내리면서 깊게 넣으시고 팔은 가급적 좀 뒤쪽으로 해주시고요.
자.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백스윙에서 있었던 문제, 그리고 다운스윙을 하면서 생겼던 그 문제, 그리고 뭔가 잘 되지 않았던 거, 어, 맞추지 못했던 퍼즐, 아마 여러분들이 그 스타트부터 맞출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분명히 되실 것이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감사합니다.